인권위원회 소속 증인들께서는 자리에서 일어나 오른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위원장님, 저 본 상임위원은 증인 선서를 따로 개별적으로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잠, 잠시만요. 그거 다 줘.
선서를 하되 형, 형사소송법의, 형사소송법의 규정에 따른 선서를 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자, 김용원 상임위원장을 대상으로 한 소모적 논쟁 이어가지 않겠습니다. 아, 지난해 국감에서도 논란이 있어서 고발 조치되셨는데 이번 국감에서도 국회 모욕 등의 행위를 반복하지 말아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뭐라고? 저는
불필요한 언행을 할 경우에 위원장 직권으로서 국회법 제사십구 조에 의해서 퇴장 조치할 수 있습니다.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불필요한 언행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증언을 같이 하시겠습니까? 안 하시겠습니까?
따로 개별적으로 형사소송법의 규정에 맞도록 선서를 하겠습니다.
자, 김용원 의원, 예, 김용원 상임, 상임위원은 퇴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퇴장에 앞서서 말씀을 알겠습니다.
퇴장해 주세요. 퇴장하시라고. 네, 퇴장하세요.
퇴장하겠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질,
아, 퇴장하시라고. 여기가 본인, 여기가 본인 놀이터입니까?
아니, 퇴장을 해야 되는 이유,
경위원은 질서 유지권 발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손대지 마세요.
퇴장시켜 주세요.
손대지 마세요. 오늘 저는
마이크 치워주세요.
오늘 저는 증인 출석 요구서를 받고 이 자리에 출석을 했습니다.
마이크 빼주세요.
퇴장을 한다는 것은
회의 방해하지 마세요. 회의 방해하지 마세요.
증언
형법상 고발하게 되어 있어요.
제가
회의 방해하지 말라고. 자, 빨리 퇴장 조치하세요. 위원장님 말씀하셨잖아요. 국회 직원들 뭐 하는 거예요?
퇴장도 준비를 해야 퇴장할 거 아니겠습니까?
국회 직원들 빨리 저 조치하세요.
너무나 명백하게 지금 거짓말하고 있는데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적법한 증인 선서를 하겠다고 하는데
퇴장해 주세요.
회의
네.
퇴장을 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은 처사라고 생각합니다.
질서를 유지해야 됩니다. 빨리 퇴장시키세요.
회의 방해하지 말고 빨리 나가시라고요.